여름이 왜 좋냐면요. 감자, 완두콩, 옥수수, 각종 맛있는 구황작물들이 많아서예요. 핵감자는 가득 쪄두었다가 아침마다 먹는데요. 오늘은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서 만들어둔 무지방 요거트를 듬뿍 발라주었어요. 단백질도 필요하니까 삶은 계란이나 계란 후라이를 올려주면 더 맛있어요. 푹 잘 삶아진 완두콩도 듬뿍 올려줄 거예요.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 그리고 건강한 탄수화물까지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초당 옥수수는 먹을 때마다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달콤한 맛을 내고 아삭아삭한 식감인지. 여름에 나오는 제철 과일과 채소들은 색감이 예뻐서 알록달록 음식을 차릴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내 몸에 맞는 건강한 식재료를 찾고 꾸준히 먹어주는 것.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고 싶은데 어렵다면 무지개색 채소와 과일을 잘 섞어서 먹어주는 것 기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도 아이들과 알록달록 맛있게 먹었습니다.